여러분 혹시 그런 날 있으세요? 똑같이 밥 먹었는데 어떤 날은 몸이 가볍고 어떤 날은 괜히 붓고 몸도 안 좋고 찌뿌둥한 날. 그 차이가 정확히 뭔지 알고 계신가요? 몸이 유독 가벼웠던 날의 식탁을 보면 꼭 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. 몸이 먼저 알고 반응하는 음식들이죠. 지난 영상에서 피해야 할 음식을 정리했잖아요. 근데 사실 혈관은 안 좋은 걸 빼기보다 좋은 게 들어왔을 때 훨씬 빠르게 반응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몸이 유난히 편했던 날, 소화도 잘 되고 붓기도 없었던 날, 손발이 따뜻했던 날, 식탁 위에 있었던 음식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생각보다 단순하고 이미 여러분 집에 있는 것들이에요. 첫 번째, 등푸른 생선. 일흔다섯 어르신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. 고등어 먹은 날은 손끝이 덜 시려. 이게 그냥 우연인가? 처음엔 어르신도 믿기 어려웠대요. 근데 계속 먹다 보니까 확실히 손발 온도가 조금 올라간다고 느끼셨대요. 몸이 그냥 솔직하게 반응하는 거예요. 딱딱해진 혈관이 고등어의 지방을 만나면 부드러워지는 거죠. 주 이 회 고등어 한 토막이면 충분합니다. 두 번째, 녹황색 채소. 육십 대 여성분 한 분은 브로콜리를 일주일가량 챙겨 드시고 나서 이렇게 말했어요. 저녁에 혈압을 재면 평소보다 숫자가 덜 튀어요. 이상하게 고르게 나와요. 저는 이 말이 너무 정확하다고 느꼈어요. 실제로 브로콜리를 먹었을 때 몸의 변화를 딱 짚은 거거든요. 녹황색 채소는 혈관이 긴장을 풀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시금치나물 한 국자, 브로콜리 몇 송이, 이 정도면 지친 혈관에게 휴식을 주기에 충분합니다. 오늘은 조금 편안하다 하고요. 세 번째, 통곡물. 흰 쌀밥만 드시던 칠십 대 할아버지가 밥 지을 때 일부만 보리밥으로 살짝 바꿨습니다. 흰 쌀밥에 보리 반 국자만 섞은 정도로요. 그리고 며칠 뒤 이렇게 말하셨죠. 확실히 저녁에 덜 붓고 아침에 배가 편하네. 혈관은 온몸 순환과 연결돼 있어서 소화가 편하면 몸의 전체 흐름도 부드러워져요. 그래서 바로 변화를 느끼실 수 있는 거죠.
혈관이 좋아진 걸 숫자보다 먼저 느끼는 거죠. 네 번째, 견과류. 하루 한 주먹. 이게 생각보다 큽니다. 견과류 챙겨 드시기 시작한 할아버지가 이 주 뒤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아침에 손저림이 덜해요. 그래서 하루 시작이 편해요. 견과류는 혈관을 감싸주는 좋은 지방을 공급해줘서 손끝, 발끝의 감각이 조금씩 달라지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작은 한 움큼이 하는 역할이 생각보다 대단하죠. 다섯 번째, 토마토. 이건 꾸준히 드신 분들이 제일 먼저 느껴요. 아침에 얼굴 붓기가 확실히 덜하다. 먹고 자면 몸이 덜 무거워요. 특히 익힌 토마토는 몸 안에 쌓여있던 독소들을 배출해서 몸을 가볍게 해줘요. 그래서 꾸준히 드시고 나서 차이를 느끼는 거죠. 일주일에 토마토 두 개 혹은 조림 한 번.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여섯 번째, 마늘, 양파, 올리브유. 이건 순환의 삼형제라고 봐도 됩니다. 마늘 먹고 나면 밥 먹고 답답한 느낌이 덜하네. 양파 먹고 나면 몸이 둔하던 게 좀 풀리네. 이런 얘기 정말 자주 나와요. 올리브유도 기름인데 어떤 분들은 샐러드에 한 스푼 넣어 먹었더니 저녁에 붓는 게 덜해요. 이렇게 말하십니다. 그래서 어떻게 식탁에 넣어야 하느냐? 이 여섯 가지를 생활 속에서 완벽하게 챙기기는 힘듭니다. 실천이 안 돼요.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. 오늘은 이 중 세 가지다. 예를 들면 등푸른 생선, 시금치, 토마토, 보리밥, 브로콜리, 견과류, 토마토, 양파볶음, 고등어, 견과류, 시금치, 올리브유, 샐러드. 그날 그날 편한 조합으로 세 가지만 딱 채워 넣으면 됩니다. 혈관은 그 정도면 충분히 건강해집니다. 몸이 제일 먼저 알려줄 거예요. 오늘은 좀 가볍다. 손끝이 덜 시리네. 붓기가 덜한데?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. 이게 바로 눈에 보이지 않아도 몸으로 바로 느낄 수 있는 혈관이 편안해졌다는 신호입니다. 마무리. 여러분, 혈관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. 식탁에 올라가는 하루 세 가지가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조금씩 되돌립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. 저는 오늘부터 혈관 음식 세 가지를 채웁니다. 그 한 문장이 여러분의 몸을 앞으로 바꿀 겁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